Tailored 재킷과 팬츠, 하늘거리는 블라우스와 트렌치, bib 디테일의 롱셔츠 등 여유로운 실루엣에 세련되고 도시적인 아이템들을 등장시켰다. Bib는 원래 어린이들의 턱받이에서 유래한 것으로 여성복의 경우에는 가슴 부근의 단 장식을 말하며 bib 칼라, bib yoke 등의 디테일로 응용되기도 한다. 또한 남성복에 있어서는 턱시도 셔츠 등 드레시하고 formal한 룩을 연출할 때 특별한 디테일로 쓰이기도 한다. 봄, 여름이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sailor 모티브나 리넨 소재, 블루 컬러 등을 이용해 시즌에 어울리는 룩을 제안했는데 와이드 팬츠, sleeveless 재킷 등 박시하고 여유로운 실루엣은 특유의 절제된 시크함과 함께 실용성까지 겸비하며 호평을 받았다. 스커트 수트와 팬츠 수트 등 실용성마저 돋보이는 리넨 수트와 drop waist의 미니 드레스, 감각적인 재킷들은 도시적이고 세련된 여성의 아름다움까지 대변해 주었다. 한편 이국적인 프린트와 하늘거리는 시폰 소재를 전형적인 남성복 스타일인 pinstripe, 더블 버튼에 tailored 재킷 등과 매치하며 조화로운 mix and match를 보여주었다. 특히 지춘희 디자이너가 포르투갈 여행에서 영감을 받은 이국적인 정서의 프린트가 눈길을 끌었다. 나염 위에 비즈 등의 반짝이는 장식을 가미한 halter neck 드레스로 더욱 화려하게 연출하거나 masculine styling의 밑단이나 cuffs 등 요소 요소에 접목시켜 신선한 분위기를 자아내기도 했다.
J'aime rire, chanter, et je n'empêche pas les gens qui sont bien d'être joyeux. Pourtant s'il est une samba sans tristesse, c'est un vin qui ne donne pas l'ivresse, un vin qui ne donne L'ivresse, non, ce n'est pas la samba que je veux. Faire une samba sans tristesse, ce n'est
근래 들어 시즌을 가리지 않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볍고 얇은 가죽 소재를 멋스러운 버건디 컬러와 누드, 베이지 등을 조합해 무릎 길이의 쇼츠, reversible 코트, 튜닉 등의 아이템으로 제안했다.
Vinicius de Moraes, poète et diplomate, auteur de cette chanson, et comme il le dit lui-même, le blanc moi qui suis peut-être le français le plus brésilien de France, j'aimerais vous parler
특히 별다른 디테일 없이 심플한 스타일링과 깔끔한 tailoring 감각으로 표현한 시크한 감각의 daywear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comme un celle qu'il aime en parlerait à tous ceux qu'il rencontre.
튜닉은 속옷을 의미하는 라틴어의 tunica에서 파생된 말로 원래 그리스, 로마 시대에 착용한 소매가 달렸거나 혹은 소매 없는 실루엣의 의복을 지칭한다. 이번 컬렉션에서 디자이너 지춘희는 특별히 가볍고 부드러운 가죽 소재로 튜닉을 제작해 하늘거리는 시스루의 시폰 하의에 매치시켜 시크한 summer look을 제안하기도 했다.
Aujourd'hui, pour trouver les plus profondes, c'est la samba chanson qu'il faut chanter. João Gilberto, Carlos Lyra, Dorival Caymmi, Antonio Carlos Jobim, Vinicius de Moraes, Baden Powell, qui a fait la musique de cette chanson et tant d'autres.
쇼의 후반으로 들어서면서는 컬러풀한 비즈로 네크라인 등을 장식한 이국적인 프린트의 화려한 시리즈가 등장했다. 튜닉과 팬츠 세트를 시작으로 몸의 곡선을 그대로 보여주는 타이트한 드레스나 스커트의 슬릿으로 움직일 때마다 다리를 노출시키는 드레스, 보일 듯 말 듯하게 비치는 소재를 이용해 은근하게 제안한 섹시함이 더욱 매력적이었다. 화이트 셔츠를 이용한 masculine 셔츠 드레싱에 매치한 리넨 소재의 블루 재킷에는 소매와 등 부분에 얇은 가죽 스트랩을 장식하고 이어서 가벼운 실크 시폰 시리즈는 프린트물을 layered 시켜 제안했다. 화려한 프린트와 하늘거리는 소재, 부드러운 볼륨감을 더해준 주름 디테일 외에도 그린, 블루, 화사한 핑크 등의 색감이 더해져 쇼를 한층 풍성하게 해주었다.